안녕하세요. 주식하는 교회오빠입니다. 오늘은 2차 전지 배터리의 전문가로 알려져 있는 배터리 아저씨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보고자 합니다. 요분이죠, 요분. 거의 주식 유튜브 안 나오는 곳이 없습니다. 모든 채널에 나와서 2차 전지 배터리에 대해서 거의 배터리 전도사 라고 여기 써있네요. 배터리 산업의 전도사, 배터리 아저씨라고 불린다. 근데 제가 저도 주식을 짧지 않은 시간 했는데, 분명히 지식도 많고 좋은 어떤 영향을 주는 부분도 분명 있지만 주의해야 될 부분이 저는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거의 대부분의 요즘에는 주식하시는 분들이 2차전지 배터리 또 많이 오르기도 했고 그런 쪽에 좀 열광하고 있어요. 저도 주변에 보면 금양을 들고 있는 사람도 꽤 있고요. 2차전지 뭘 사야 되냐, 굉장히 조급함이 느껴져요. 지금 안 사면 늦는다. 빨리 뭘 사야 되냐라고 얘기할 정도로 좀 주변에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이게 과연 좋은 건가? 좀 아니다 싶은 부분들에 대해서 이분은 무조건 나쁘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주식은 항상 얼마 전에 이제 그 슈퍼개미 김정환 이 이제 아직 법원에서 판결이 난 건 아니지만 그 선행매매로 이제 수십억의 이득을 편취했다라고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정말 저 사람은 슈퍼개미다 했던 사람도 이제 그런 본인의 이득을 어디까지가 얼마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본인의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다른 이들을 이용하는 주식시장이 참 그런 살벌한 시장입니다. 믿을 사람이 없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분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들을 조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우선 이분을 제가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95년 이제 애널리스트로 시작하셔서 여의도에서 한 30년 정도 있으셨고요. 딱히 뭔 없어요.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떤 직책으로 나와 있지 않아서 그런지 어떤 뭐 자금 운용을 했다는데 펀드 매니저라고도 되어 있진 않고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막 디테일하게 막 검색을 해보지 않은 건 있지만 경력은 그냥 이렇게만 나와 있죠. 애널리스트, 금양 IR 이렇게만 되어 있는데 우선은 제 생각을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 주변에 금양을 들고 있는 지인들이 많아요. 근데 금양을 왜 들고 있을까요? 우선 배터리 아저씨가 금양에 있었으니까 금양이라는 종목을 보겠죠? 이 아저씨가 금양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했는지는 저도 그것까지는 제가 보지 못했지만 별로 관심은 없었어요. 이 아저씨 별로 관심은 없었는데 주변에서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이게 너무 누군가 사람 한 명의 말을 이렇게까지 거의 뭐 종교처럼 추종하는 왜 그렇게 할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쨌든 다시 금양을 들고 있는 걸 발견을 했고 제가 금양에 대해서 좀 그냥 간단하게 재무제표나 이런 것들을 봤는데 별로 회사가 좋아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회사가 좋아 보이지 않은데 배터리 아저씨는 금양에서 IR을 담당을 했단 말이죠. 아마 제가 요 밑에 관련된 내용을 또 다시 얘기를 할 건데요. 금양에 대한 얼마 전에도 제가 분석을 했잖아요. 분석을 한 내용도 그대로 보시면은 뭐 똑같은 내용입니다. 같은 내용인데 아직까지는 2022년 실적을 보면 당기순이익은 적자예요. 아직도 적자고 2023년 1분기도 적자가 났어요. 1분기도 적자가 났는데 이 회사가 시가총액 3조를 받고 있단 말이죠. 시가총액 3조를 받고 있는데 주식을 좀 했다 싶은 사람들, 주식 좀 한다 싶은 사람들 차트 보면 알아요. 이거 지금 얼마죠? 지금 이게 땡기면 거의 이거 850원? 요 앞으로 이거 너무 멀리 갖다 치고 한 요 정도만 와도, 2020년에도 1,500원짜리가 지금 9만원을 간 거예요. 1,500원짜리가 9만원 뭐 얼마인가요? 거의 한 7, 80배 간 거죠. 이 회사가 말씀드렸잖아요. 아직도 눈에 보이는 실적이 없는데 주가가 밑에서 80배로 올랐다는 건 주식 좀 한다 싶은 사람들 다 알아요. 이건 작전이라는 거.
근데 우리나라가 주가를 이런 게 오묘하게 다 섞여 있어요. 섞여 있으니까 이게 걸러지질 않는 거예요. 근데 건강하지 못한 종목과 건강한 종목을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게 일반인들은 구분을 못해요. 그냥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몽골의 광산인가? 그런 거를 취득한다고 해서 여러 가지 호재를 가지고 주가를 띄운 거잖아요. 지금 여기도 보면 여기 거래량 많이 들어왔죠? 초반에. 지금 보면 주목을 받았을 때는 이때들인데 돈은 여기서 들어왔어요. 이게 개인 투자자가 여기서 주식 샀을까요? 이거 누구 돈이죠? 기관인가요? 기관이 금양 사나요? 외국인? 이거 누구 돈이냔 말이죠. 이 주가를 띄울 수 있는 돈이 여기 먼저 들어온 거예요. 이 종목은 리튬이고 나발이고 그냥 재료를 갖다 붙여서 주가가 이렇게 오른 거예요. 근데 이 금양이라는 회사의 IR을 담당을 했어요. 애널리스트 하셨다는 분이, 여의도 증권가에서 30년을 하셨다는 분이 이런 자기가 몸담고 있는 회사의 흐름을 몰랐을까? 지금이야 2차전지가 다 오르니까 얘도 오르고 이것저것 다 하니까 그냥 같이 껴가지고 그냥 뭐 걸릴 만한 내용도 없이 주가를 띄웠으니까 그랬을 텐데, 과연 저는 그래요. 오히려 주식을 아예 몰랐다면 모르겠는데 애널리스트까지 하셨다는 분이 이 회사의 IR 담당을 하면서 이 회사의 주가가 이렇게 뛰는 것 자체에 건강하지 못한 일부 인위적인 힘으로 주가가 이 정도나 상승했다라는 거를 몰랐을까? 저는 몰랐다면 <laughs> 그것도 이상한 거고, 알았다면 그것도 이상한 거예요. 그쵸? 근데 저는 금양을 보면서 그랬어요. 근데 사람들은 생각이 다르죠. 와, 이렇게 많이 올랐으니까 역시 이 아저씨는 금양의 IR을 맡을 자격이 돼. 아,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주가가 올라야지 뭔가 보는 맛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 이런 주식 사고 싶어 하니까. 그래서 저는 별로 그냥 배터리, 2차전지 배터리 좋다 좋다만 얘기해도 그것도 저는 솔직히 별론데, 금양의 IR을 담당했다는 거, 그 제 주변의 사람들이 금양을 몇 명이 사서 들고 있다는 거, 저는 별로, 네, 좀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쨌든 제가 생각하는 것들을 얘기를 하면, 어쨌든 주변에 금양을 들고 있는 지인들이 있는데 너무 말을 잘 안 들어요. 예를 들면 지금 실적이 없으니까 이런 종목은 좀 무너질 수도 있다. 좀 팔아봐라. 그럼 뭐 30만 원 간다면서 뭐 광산이 <laughs> 어쩌고. 진짜 어이가 없어. 바이오주가 2상, 3, 임상 2상, 3상 간다면서 주가 뛰고 개인한테 파는 거랑 이거랑 뭐가 다르냐고요. 주식을 너무 모르시는 거예요. 옛날에도 뭐죠? 그 바다에서 어떤 보물선인가? 그거 캔다고도 주가 올랐어요. <laughs> 주식은 그런 거예요. 무슨 리튬 광산이어가지고 다른 게 아니라 당기순이익이 못해도 1,000억은 나와야 PER 30은 적용해야 시가총액이 3조가 되는데 아직도 적자 나는 회사가 3조가 되고 밑에서 요 정도 기준으로만 해도 거의 한 70배, 80배 오른 주식이 이게 정상이냐고. 근데 이건 또 왜 사냐고요. 이건 왜 사냐고. 실적도 아직 안 나오는 회사를 왜 사냔 말이야. 근데 이 아저씨가 이 회사의 IR 담당이었잖아. 또 흥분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어쨌든 배터리 아저씨는 주식 고수. 이분이 다른 거 사지 말고 2차전지 배터리 관련주만 사라고 하는데요. 자기 8개 들고 있다고. 그거는 주식이라는 거는 포트폴리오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좋아 보이는 어떤 산업을 자기가 담는 거죠. 거기에 뭐 2차전지가 있을 수도 있고 배터리 관련주 비중이 좀 더 다른 것보다 많을 수도 있지만 지금은 이제 뭐 반도체 같은 경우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 뭐 여러 가지 좀 올랐지만 엔터도 있고 방산주도 있고 조선주도 있고 뭐 그 외에 이제 개인 개별주 실적이 좀 개별주도 있고 종목은 하나만 사는 게 아니에요. 이게 악재가 터졌을 때 다른 데서 커버할 수 있게끔 포트폴리오를 같이 구축을 하는 거지, 이것만 사라고 계속 얘기하는 거는 건강한 투자도 아니고 건강한 그 어떤 포트폴리오가 아닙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슈퍼개미 김정환이 선행매매로 그 뉴스가 나왔어요. 어디까지를 어떤 선행매매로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본인이 사고 리딩방을 통해서 그거를 끌어올리고 팔았다 그러면은 이제 그건 제가 볼 때 문제가 좀 있고, 그냥 자기가 샀는데 진짜 그냥 좋아서 좋다고 얘기해서 그거를 수익권에서 팔았다. 그거 좀 애매해요. 왜냐면 아니 좋으니까 자기 들고 있는 거 좋다고 얘기할 수는 있잖아요. 그리고 유튜브에서 얘기했다고 사람들이 그거 다 사서 올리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김정환도 선행매매로 뉴스에 나왔는데 이 아저씨는 지금 8개 보유하고 사람들한테 계속 사라고 하잖아요. 그거는 <laughs> 선행매매라고, 그거는 괜찮은 거예요? 그것도 이상해. 뭐 어디까지가 선행매매고 어디까지가 그게 아닌지 모르겠어.
자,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주식을 애널리스트까지 하셨다고 하는 분이 금양의 주가가 정상적이지 않다는 걸 모른다? 실적도 거의 없는 주식이 수십 배 올랐는데 그 회사의 IR 담당? 왜 거길 들어갔을까요? 왜 거기서 자기가 회사에서 받기로 한 건 무엇이며 이 주가가 올랐을 때 자기가 취하게 될 이득은 무엇이었을지, 그건 솔직히 잘 몰라요. 잘 모르지만 그냥 합리적인 의심을 해보는 거죠. 건강하지 못한 회사의 주가 상승이 이렇게 크게 나타났는데 거기서 이제 IR을 담당하면서 본인이 이제 회사로부터 받기로 한 뭐 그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도 저는 별로, 하여튼 다 별론데, 어쨌든 결론은 계속 했던 얘기 지금 정리하겠지만 작전주로 보이는 금양이 IR 담당을 맡은 것도 전 별로 좋아 보이지 않고요. 재료만 갖고 수십 배 주가를 띄우는 게 건강한가? 금양에 대한 얘기고요. 지식이 좀 있는 것 같다고 주식을 사라고 계속 사람들한테 권유하는 것도 좋다라고는 얘기할 수 있지만 기관의 애널리스트라던가 2차전지를 맡아서 알고 있는 똑똑한 이들은 많아요. 근데 우리나라 언론이나 어떤 채널의 특성상 얘기하기 좋아하고 사람들의 관심이 있는 인물이니까 그 사람은 계속 데려다가 방송을 시키는 거란 말이죠. 증권회사 애널리스트는 지식이 없을까요? 그들은 이걸 공부하지 않나요? 2차전지 배터리 공부하지 않나요? 여러분 2차전지 배터리 그 보고서 같은 거는 보셨어요? 치밀하게 공부하고 분석합니다, 애널리스트들이. 근데 이분은 보니까 증권사도 까고 뭐 애널리스트도 까더만요. 그렇잖아요. 뭐 공매도를 때려가지고 주가를 밀어낸다고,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데 밀어낸다고 저는 근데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게, 이 구조를 안다면 본인이 공매도를 밀어내고 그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데 주가가 밀린다는 거를 본인이 지식적으로 안다면 이게 이상하다는 건 알고도 남아요. 실적이 없는데 수십 배가 올라서 주가가 이 정도 올랐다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이게 이상하다는 거는 본인도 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아무 얘기 없어. 왜? 사람들 이런 거 좋아하니까. 오르는 거 좋아하니까. 실적도 없이 어떤 호재만 가지고 오르는 거 좋아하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아무 얘기 없어. 그냥 뭐 금양 회사와 뭐 금감원이랑 뭐 그런 불편한 거에 대해서 억울하다고 얘기하는데, 어쨌든 다시 돌아갈게요. 배터리 관련주만 사라고 하는 것도 전 건강한 투자로 볼 수 없습니다. 주식이 실적만 좋다고 남에게 추천할 수 있는 그렇게 쉬운 영역이었나? 실적 좋은 주식 많아요. 2차 전지보다도 알게 모르게 실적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그럼 이 회사들 무조건 추천해야죠, 사라고. 근데 주식이 내 맘처럼 움직이지 않으니까 그렇게 얘기 못하는 거잖아요. 조심스러우니까. 그리고 이를 이용하는 언론과 미디어 유튜브 채널도 조회수만 뽑기 위해 게스트를 계속 부르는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약간 조금 살짝 흥분하긴 했지만 투자라는 어떤 영역에 있어서는 개인이 각자가 분석을 하고 리포트도 보고 시장도 분석해보고 그렇게 사는 거예요. 누군가의 의견은 참고만 할 뿐입니다. 그 사람의 의견이 절대적이라고 그 사람이 사라고 사라고 2차전지에 사야 된다고 하고 그거를 무조건 따라서 사는 거? 저는 이거 진짜 건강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 아닌 것 같아. 2차전지라고 해도 이렇게 올랐다가 어떤 기간 조정을 보이고 다시 이렇게 오를 거예요. 그러면 이 섹터 자체가 계속 상승을 하고 아직도 시장은 좀 더 커갈 수 있는 가능성들이 많으니까 계속 사면 돼요. 분할로. 왜? 어차피 결국에는 조정을 받아도 위로 갈 거니까, 시장은 커지니까. 그렇게 분할로 조금씩 조금씩 계속 사면 됩니다. 근데 이분은 너무 얘기할 때도 너무 감정적이고 주식은 그렇게 감정적으로 하면 안 돼요. 그렇잖아요. 본인이 뭔가 대단한 것들을 이렇게 하는 것처럼 자꾸 얘기를 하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이 사람은 주식 전문가인가, 투자 전문 투자자인가, 아니면은 지식적으로 정말 뛰어난 사람인가, 뭔지 모르겠어요. 전 도대체 주가 조작으로 수십 배를 띄운 금양의 IR 담당으로서 2차전지 배터리 관련주를 사라고 사람들한테 계속 추천을 한다.
포트폴리오라는 개념이 없는 하나의 섹터만 계속 사라고 하는 그런 건강하지 못한 투자 권유 방법과 하여튼 저는 무조건 나쁘다고 그러는 건 아닌데 사람들이 너무 이 아저씨를 추종하는 듯이 요즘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좀 냉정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러 가지 좀 그렇다. 건강에 투자관도 건강해 보이지 않고 금양이라는 회사도 좋아 보이지 않고 금양의 IR을 담당을 맡은 것도 저는 별로 이 분이 걸어오셨던 모든 발자취 자체가 모두에게 본이 되고 귀감이 된다. 그래서 이분이 하는 말은 정말 듣는 게 좋다라고 저는 그렇게까지 생각되어지지 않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제 의견은 여기까지였고요. 무조건 디스하려고만 한 건 아닙니다. 조금 더 생각해보고 주식시장이 위험하니까 위험하고 누군가의 말만 듣고 투자하는 건 가장 잘못된 행동이에요. 2차전지주를 분석을 해보고 valuation도 계산해보고 해야죠. 뭐가 비싼, 지금 좀 다 꺾이고 있잖아요. 이분 그럴 거란 말이야. 제가 나눠서 여러 개 사라고 그랬지 뭐 그랬어요. 그렇게만 얘기하면 끝이잖아요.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2차전지 살려고 다 과열돼 있는데 그 누가 그렇게 과열되게 만들었어요. 말이라는 건 그만큼 무게가 있고 책임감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할게요.